우디를 괴롭히지 마. 선혈 포식자 써주고 잡아주고 잡아주고 W 잘 써주고 이쪽으로 빠질게요. 와, 선혈 포식자 또 써주고. 와, 이게 선혈 포식자인가? 상대 top 오른. 상대 top 정글이 AP일 때는 이 무효화 구체를 들고 와주시면 좋습니다. 이거 깨달음이 버프를 먹어가지고 이번에 봐봐요. 11레벨부터 이게 챔피언 처치 관여시 기본 스킬의 남은 재사용 대기시간 20% 감소. 이게 너무 좋아. 그냥 11레벨에 한타때 W 쿨이 계속 도는 거지. 킬 관여만 하면은. 그래가지고 들고 온 겁니다. 오른쪽으로 라인전이 은근히 세요 진짜. QQ까지만 긁고 빠질게요. 어우 아파라. 아, 이게 맞아? 라인전 너무 쌤 저거. 저거 라인전이 그렇게 막 엄청 엄청 세다 이런 게 아니라 뭔가 생각 외로 세다 그래야 되나? 우디르 엄청난 갱가? 뭐 레넥톤도 오고 있긴 한데 할만하다. 오케이, 좋아요. 이거지. 일단 롱소드 두 자루 사고 가죠. 모르겠다. 플래시 써가지고 잡을게요 그냥 확실하게. 정복자 방금 스택이 다 쌓여있어가지고 혈가 깔끔하게 나옵니다. 이러면은 포탑골드를 맛있게 먹으려고 했으나 오른이 텔레포트가 있네요. 한 칸만 줘. 아, 미안해. 하나 따, 하나 따, 하나 따, 하나 따. 오케이, 무효화 구체로 한 턴 버텨주고 한 칸은 못 먹었지만 집 갈게요. 되겠다. 이 판이다. 진짜 이거 선혈포식자 가야 된다. 선혈포식자로 간다. 안 되겠다. 선혈포식자로 갈게요. 이유요? 상대 원딜이 없어요. <laughs> 상대 원딜이 제드입니다. 이거 그냥 앞에서 비벼가지고 피흡하면은 괜찮을 듯? 다 근거리라 붙기가 되게 쉽단 말이야 이게. 붙어가지고 그냥 쓰면 됩니다. 저 선혈포식자. 그리고 이게 티아맥 같은 느낌도 있어가지고 이 선혈포식자가 어? 여기서 카서스 궁 맞았을 때 WW 기분 안 나쁘죠. 상대방은 기분 나쁘겠다. 날라가면서 E 맞춰놓고 또 한 대 맞춰놓고 덤불조끼를 사왔구나. 그리고 이게 오른이 덤불조끼 나오면 서로 안 죽어요. 그냥 라인 밀고 그냥 반반 파밍하는 게. 이게 그리고 탐식의 망치가 바뀌었어요. 챔피언에게 물리 피해를 입히면 6초 동안 체력을 회복합니다. 이게 바뀌어가지고 그냥 딜교환 계속 해주시면 돼요. 사실 그냥 딜교환하면은 체력이 찹니다. 탐식의 망치 덕분에. 다이브 하자고? 맞아? 이거 못쓰게 강화 있을게요. 오른궁 못 쓰거든요 이러면. 와, 오른의 신인가? 저게 죽네. <laughs> 아, 근데 나쁘지 않아. 이거 이득이다, 이득. 라인 다 타죠 이거. 와, 억장 와르르다 진짜. 이거 라인 다 타는 거 보면은. 대충 라인 밀고 집 가자. 이러면은 집 가면 강철 가시 채찍 이걸 갈 겁니다. 이걸 그러니까 좀 연구해보는 차원에서 아직 지금 쓰는 거지. 제가 유튜브에 템트리 정리를 오늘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내가 봤을 때 그 템트리가 제일 사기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를 올린 거라서 당장은 지금 연구를 해보고 있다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냥 이게 선혈포식자 하위템이 이게 좋아. 좋아. 티암에 비슷한 강철 가시 채찍을 살 수 있어요. 이거 있으면 라인 클리어가 좀 빨라져가지고 강철 가시 채찍 WW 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빨라지죠. 이거 선혈포식자 나오면 더 빨라질 거예요. 오케이, 케인존까지 떴죠. 오케이, 선혈포식자까지. 이게 피가 진짜 많이 차. 근데 챔피언이 많이 맞추면은. 뭐야 얘들아, 우디를 괴롭히지 마. 선혈포식자 써주고 잡아주고, 약간 천천히 잡아주고 W 잘 써주고 이쪽으로 빠질게요. 와, 선혈포식자 또 써주고. 와, 이게 선혈포식자인가? 잡아줘. 오케이. 아, 이거 피업봐. <laughs> 아니, 피업 쓰라냐고. 렝가 W를 한 번 더 쓰는 느낌이라 너무 좋아요. 그냥 라인 클리어도 봐봐, 되게 빨라지고. 아, 근데 이거 선혈포식자 이거 월식 다음으로 괜찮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월식 다음 후보가 이거예요 지금. 선혈포식자. 템 스펙도 보면은 체력 재생, 스킬 가속, 체력, 공격력, 렝가한테 필요 없는 게 하나도 없죠. 그냥 다 필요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굼드라 갈 겁니다. 선혈포식자 플러스 굼드라 가면은 피흡도 장난 아니고 쿨감까지 더해줘가지고 진짜 좋아요. 제드하이 잡아주고 잡아주고, 한타가 좀 망한 것 같으니까 안 들어갈게요 이거는.
와, 이거 선을 포식자로 살았으나? 슬로우 풀어주고 강화 W로? 아유 까비. 이 top까지 하나 사올게요. 히드라의 선혈 포식자 완성. 이거 이름 뭘로 할까요? 히포. 뭔가 히포 괜찮은데 히포? 오케이, 히포로 가겠습니다. 희죽희죽 렝가에 이은 히포로 가자. 와, 랭크리거 봐봐요. W 선혈 포식자 쓰면은 장난이 아니야 그냥. 우디르가 바론 치자는데요? 상대 모른다. <laughs> 이게 우디르인가? 오케이, 서늘포식자로 마무리. 아, 근데 딜 잘 나온다. 이렇게 가도. 이거 이 템들이 좀 괜찮은데요? 저번 시즌 희죽희죽 렝가 같은 느낌이다. 아. 오케이. 역시 케인은 라인전이 빡세네요. 케인 주인님 혹시 케인님인가요? 잘하신다. 중프로급 운영. 나 운영한 게 없는데. 일단 선혈 포식자 나왔고. 와, 되게 세다 이거. 선혈 포식자로 피업해주고 묶어주고 빠질게요 그냥. 막타. 좋아요. 아, 근데 괜찮다 확실히. 저번에부터 좀 느낀 건데 좀 너무 괜찮다 이거. 렝가랑 너무 잘 맞아요 일단. 선혈 포식자 이름 BJ님이 만드신 건가요? 저 BJ 제가 만든 말일 리가 없겠죠? <laughs> 당연히 롤 아이템 이름인데? 스탯이나 이런 게 잡아주고 선혈 포식자로 피흡 한번 해주고 핑퐁 한번 해주고 잡아주고. 아칼리 뒤로 가거든요? 선혈 포식자로 마무리. 이게 은근히 딜이 잘 나오네. 241에 물리 피해면은 렝가 Q보단 한 100 정도 적긴 한데 괜찮긴 하다. 이것 때문에 라인 클리어도 잘 되고. 렝가는 이거 아니면 월식하지 않을까 이번 시즌에는. 괜찮네.